1600조 원을 돌파한 가계대출의 급격한 증가에는 주담대뿐만 아니라 가계신용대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2.20 부동산 대책 전 주택매매 막차를 타려는 사람들이 부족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고금리 신용대출을 받아서라도 잔금을 마련하는 일명 영끌 대출 증가도 문제가 되고 있으며 전세가격 상승, 전세 수요 확대로 인해서도 예상치 않았던 신용대출 급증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더 위험한 것은 갈수록 절차가 간편해지고 있는 모바일 금융환경으로 소득이 불안정한 사회 초년생들과 소득이 없는 무직자 전업주부 고령자들의 카드론과 같은 고금리 신용대출과 모바일 대출이 증가하고 있으며 소득은 있지만 증빙이 어려운 프리랜서 현금 수령자 일용직 근로자들의 이금융권 신용대출 총액과 연체율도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직격탄을 맞은 영세자영업자 및 개인사업자 대출이 금융 리스크의 뇌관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돈을 빌려준 금융사 역시 타격을 피할 수 없어 대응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최근 몇 년간 가계부채 관리의 일환으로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심해지자 시중은행에서는 개인사업자 대출 비중을 늘려왔기 때문에 주담대가 막힌 영세자영업자와 개인사업자들은 생활안정자금이나 사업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개인사업자 대출을 이용하는 경우가 크게 늘었었기 때문에 더욱 우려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가 언제까지 갈지 예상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가계, 사업자의 어려움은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소득 활동이 어려운 상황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입니다. 내금리닷컴 저금리 대환대출 컨설팅으로 고금리 신용대출과 개인사업자 대출의 부담을 낮춰 빚테크를 실행해보세요.